이천이십 년 올해보다 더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이번 연도에 조금 아픈 게 많고 다리도 수술하고 했었어가지고 내년엔 가족들과 저 포함해서 우리 김안과 직원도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건강해지는 겁니다.
다이어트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
헬스 열심히 다녀서요. 그냥 몸짱 되는 거고요. 여러 동아리들 좀 많이 참여해서 더 사람들하고 교류도 많이 갖고 어, 활발하게 좀 지내고 싶습니다.
돈방석에 앉았으면 좋겠다.
저의 계획은 내년에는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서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어보고 크게는 대회까지 나와보고 싶고요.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취미 활동에 좀 더 <laughs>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.
결혼을 꼭 하고 싶습니다.
운동을 더욱더 열심히 해가지고요. 바디프로필 찍어보는 게 소원입니다.
올해보다 조금 더 저축 많이 하는 거.
내년엔 좀 기쁨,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기쁨으로 그거를 받아들이고 헤쳐나가고 싶어요. 기쁨? <laughs> 네.
계획이라는 게 뭐 애들 잘 되고 애들 건, 건강하게 잘 있고 나 역시 물론 건강하면 좋고.
올해도 작년처럼 우리 전공의 선생님들 열심히 공부하고 성장하기를, 그다음에 우리 가족들 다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제일 기원합니다. 네.
저도 건강했으면 좋겠고 저희 가족들도 건강했으면 좋겠고 저희 병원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모든 병원의 직원들이 이천이십 년도에 이루고자 하는 소망 모든 걸 이루시기 바라고 온 가족과 직원 여러분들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
이천십구 년이 가는 것도 가물가물해서 이천이십 년의 계획은 아직 잘 세우지는 못했는데 이천이십 년이라는 숫자가 사실은 어, 안과에 있어서는 일 점 영이라는 시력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김안과 병원이 더욱 발전하고 저희 직원들이랑 저희 가족 모두 아주 선명한 세상을 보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